충청남도가 석 달 앞으로 다가온 이천십칠 금산세계 인삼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금산세계 인삼엑스포가 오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삼십이일 동안 금산 인삼엑스포 광장에서 생명의 뿌리, 인삼을 주제로 펼쳐집니다. 충청남도는 이천십칠 금산세계 인삼엑스포 및 지역 메가 이벤트의 성공 개최를 위해 지난 칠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대전시청, 세종시청, 충남도교육청, 대전시교육청, 세종시교육청과 상생협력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에 이천십칠 년 인삼엑스포가 우리의 경작 그리고 상품화, 제품의 서비스, 그리고 그 나아가서 인삼 제품의 국제 표준화를 이끌어내는 데에 우리 대한민국의 주도성을 더 확보하는 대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협약에 따르면 여섯 개 기관은 소속기관 직원 관람 협조와 홍보, 학생들의 체험 참가 및 안전 확보, 행사 기간 중 문화예술 공연을 지원합니다. 충청남도는 이번 협약을 통해 이천십칠 금산세계 인삼엑스포의 성공 개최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